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가 지나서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또 평안한 또 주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수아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대로 의하면 광야 40년이 되기 4일에서 5일 전에 요단강 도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길갈에서 진을 쳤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게 하시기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길갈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먼저 그들에게 지시를 내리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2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 진을 치고 있었을 때 이 가나안 거민들이 낙담하고 두려워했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먼저 공격하기에 앞서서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의식을 하게 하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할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할례를 행하다, 여기서 행하다라는 헬라어 단어 슈브는요, 돌아가다, 돌이키다 라는 뜻으로 이 명령은 이미 받았던 할례를 더 반복해서 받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할례라는 것은 사내아이가 태어날 경우 약 8일 안에 생식기의 포피를 맨 부분을 잘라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일찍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에서부터 시작된 것이죠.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증거의 표시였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할례의 의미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는 외적인 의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유가 그들의 물질적인 안정을 찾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번 확인시키는 그런 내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서 이제 이 할례의 산이라는 곳에서 남자들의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분명 여호수아도 지금 이 상황에서 전쟁을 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갑작스럽게 할례를 행하는 것이 좀 이상하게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할례를 행하게 되면 최소한 3일에서 4일 정도는 남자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시간입니다. 지금 적국에서 이런 상황을 알게 되면 오히려 그들이 용기를 얻어서 지금 우리를 쳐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가 지켜주시고 계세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있죠. 그리고 이것을 누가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책임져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4절에서 6절입니다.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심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4절에서 6절의 말씀은 여호와께서 이러한 할례를 시행한 까닭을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여호수아는 할례 1세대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결국 가데스 바네에서 이러한 사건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들의 불신앙을 통해서 결국 38년이라는 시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이 유랑하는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가데스 바네에서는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되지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정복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면서 그 땅은 아낙자손과 같은 거인들이 살고 있고 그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백성들에게 선동하고 백성들이 낙담하고 원망하면서 우리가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러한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고 가데스 바네에서 할례가 끊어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유랑하게 되는 그러한 삶이 된 것이었죠. 그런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38년이 지난 이후에 요단강을 도하하고 지금 할례를 다시 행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의 언약을 성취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학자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왜 할례가 없었을까? 몇 가지 이유를 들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 광야 생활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민족과 구별될 필요가 없었다. 왜냐하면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 백성들을 구별하는 의미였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굳이 그들을 구별할 필요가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시내산의 언약에서 할례에 대한 언급이 없을 뿐만 아니라 할례가 본래 가나안 언약에 대한 표징으로서 광야 기간에는 할례의 의무가 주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세 번째는 광야 생활의 특징적인 생활 때문에 할례를 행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자주 이동해야 됐고 또 할례를 행하게 되면 최소한 4일에서 5일, 최대는 일주일 정도를 휴식을 해야지만 이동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게 되면 너무나 위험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서 할례를 행할 수가 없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주장들이 있지만 우리는 성경에서 그 근거를 찾아야 되는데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한 사건 때문에 할례가 멈췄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 8절입니다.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드디어 70만 명이라는 남자들의 할례가 행해지게 되죠. 민수기 인구조사에 의하게 되면 가데스 바네아 전에 할례를 받은 사람을 포함 이스라엘의 남자의 수는 100만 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전에 가데스 바네아 이전에 할례를 행한 남자의 수가 30만 명이라고 한다면 광야에서 70만 명이 죽었고 다시금 이 세대들이 70만 명이 채워져서 100만 명이 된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70만 명이 할례를 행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데스 바네아 이전에 할례를 행했던 30만 명이 이 70만 명의 할례를 도와줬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엄청난 수가 하루 만에 할례가 가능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나흘 동안 상처가 아물기를 기다렸고 유월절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낫다라는 단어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이 낫다라는 단어가 히브리 하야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뜻은 다시 살아나다, 원상태로 복귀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처가 아무는 기간이 보통 3일에서 4일 동안 걸리는 것인데 이 아무는 기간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시금 살아나고 회복되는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볼 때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지금 적이라도 쳐들어온다고 한다면 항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들의 마음을 이미 간담을 높게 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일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굳은 신뢰를 갖고 있었다는 것 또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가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마지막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게 하셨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여기서 떠나가다라는 단어, 깔로티라는 단어는 이 깔랄이라는 이 원형에서 나오게 됐는데 그 뜻은 바로 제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길갈의 지명과도 같은 의미죠. 따라서 본문을 직역하게 되면 나는 애굽의 모든 모욕을 제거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할례를 행함을 통해서 과거 애굽 땅에서의 노예 생활과 이방신을 섬기고 살던 모든 죄악의 행위와 그로 말미암은 오염물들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씻어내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할례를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치를 없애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보게 되죠. 신약시대를 사는 영적 이스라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당할 수치와 고난을 대신하여 짊어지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새로운 삶을 열어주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멸망의 자식이 아니에요. 죄악의 자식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우리의 이러한 수치를 없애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가지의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불신앙적인 삶을 살게 되면 우리 자신이 수치를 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까지도 불신자들에게 조롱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악은 결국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자식이 잘못할 때 부모가 욕을 먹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사에 주의하고 우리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죄를 범치 않도록 우리는 날마다 주의하며 경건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슴에 담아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 또한 하나님께 인정받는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54장 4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런 모든 수치를 다 거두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악된 수치를 거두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세상의 빛 가운데서 담대하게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평안한 주말 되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